의원님들 조금 앞으로 좀 자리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원님들 지금 조금 이렇게 교통 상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늦어지는데요. 우리 좀 앞으로 좀 이렇게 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상임위원회 또 뭐 소위 뭐 이런 게 열려가지고 지금 들어오신 의원님 좀 앞으로 좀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자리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일 정책의원총회 사회를 맡은 이만희 원내 부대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190차 정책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귀하의식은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경원 원내대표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의원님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헌절입니다. 제헌절에 다시 한번 헌법 가치와 우리 국회의 지금의 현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는 곳곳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짓밟히고 있습니다. 유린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는 모욕되고 있고 능멸되고 있습니다. 우리 야당은 어떻습니까? 지금 겁박받고 있고 탄압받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문재인 정권에게 있어서 또 민주당에게 있어서 국익은 있느냐, 도대체 안보는 있느냐, 민생은 있느냐 하고 묻고 싶습니다. 지금 일본의 통상보복에 대해서도 진지하고 정말 치밀한 외교적인 접근보다는 반일 감정에만 편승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앞장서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원내대책회의에서 이야기했습니다. 대통령이 전면에 나서서 강경 대응하는 것은 자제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 국익보다는 이 정권에는 오로지 정권의 이익, 기승전 총선밖에 없는 그런 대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정책의총을 마련했습니다. 내일 당대표께서 정말 초당적으로 이 일본의 통상보복에 우리가 대응하는 그런 대응책을 마련하는 것에 협조하겠다는 뜻으로 청와대에 가십니다. 우리가 오늘 한번 의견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의 반일 감정 부추기로는 우리가 어떠한 해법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사법적 판결과 외교적 해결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거에서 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전문가의 의견을 듣고 저희가 좋은 안을 마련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또 이 정권에 안보가 있습니까? 정경두 장관 해임안 국정조사 요구했더니 이제 이 임시국회를 방탄국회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어렵사리 열은 국회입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정경두 장관 해임안 표결될까봐 본회의 일정을 합의하지 못하겠다는 것이 민주당입니다. 본회의 일정에 대해서 사실상 가합의된 18, 19일 중에서 하루만 하겠다는 것이 민주당입니다. 방탄국회, 정경두 장관 방탄국회, 안보 파탄 방탄국회를 민주당이 자처하고 있습니다. 민생은 있습니까? 지금 경제 어렵다고 모두들 아우성입니다. 엊그저께 일본 관련돼서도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느냐, R&D 분야만이라도 주 52시간의 예외 업종으로 해달라, 이런 얘기가 나와도, 또 선택근로제를 확대해달라는 이야기가 나와도 민주당은 경제법안에 대해서 논의조차 거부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추경만 통과시켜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추경도 진정성이 없는 그런 이야기로 보입니다. 저는 이번 어렵사리 열린 국회가 이런 식으로 된다면 결국 산무국회가 된다. 추경 처리를 위해서 국무위원은 출석도 안 하고, 또 두 번째로는 본회의도 이렇게 되면 없게 되고, 세 번째로는 법안 논의도 없는 산무국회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러한 국회의 답답한 상황을 보면서 정말 민주당과 정부는 국정에 대한 책임은 하나도 없는, 국정에 대한 책임의식은 하나도 없는 그런 오로지 자신들의 선거만 생각하는 그러한 정권이고 그런 여당이라는 생각을 다시 하면서 오늘 어제 보면 우리가 인사청문회 하면 뭐합니까? 16번째 장관급 인사가 청문 보고서 채택 없이 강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또 우리 의원들에 대해서는 줄 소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유한국당은 헌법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정말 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이러한 헌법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 국회를 정상화하는 또 노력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 여러분들의 일치 단결된 우리의 그런 의지를 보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황교안 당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십니다. 잘 아시는 대로 초당적 차원에서 대통령과의 회담을 갖자 이렇게 제안을 했고 그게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에 관해서 많은 의견을 내주시면 제가 그것을 우리 회담 과정에 충실하게 잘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청와대 회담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우리가 뭐 얻을 것이 있겠냐, 성과가 있겠냐, 들러리만 서는 것이 아니겠느냐, 뭐 이런 여러 걱정들을 하시고 염려하십니다. 그렇지만 제 관심은 지금 우리 나라가 무너져가고 있고 경제가 정말 말없는 폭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거기에 일본의 수출 규제까지 더해지면 정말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경제 위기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로지 국민과 또 우리 나라를 위해서 무엇이든지 돌파구를 마련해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회담을 제안을 했습니다. 어려운 회담이겠지만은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지혜를 모아주시고 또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어제 그제도 <clears throat> 우리 경제인들 만나서 도대체 지금 상황이 어떠냐, 어떻게 돌파할 수 있겠느냐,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있느냐, 여러 말씀들을 들었는데 답이 없어요. 경제인들에게 답이 없습니다. 이 정부가 이렇게 답답하게 모든 걸 다 막아놓고 심지어는 이제 우리가 같이 여러 가지로 도모해야 될 일들까지 어떻게 보면 한쪽의 눈으로 그렇게 막아놓고 있으니까 더 나갈 길들이 없다고들 너무 힘들어들 하셨습니다. 우리 이번 회담을 통해서 이런 국민들의 어려움 아픔들을 대통령에게 직접 이야기를 하고 잘못된 정책은 과감하게 정책 전환을 가져오도록 그렇게 촉구하려고 합니다. 그 방향으로 우리 초당적인 협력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께서 또 이런 여러 의견들이 계실 텐데 오늘 말씀을 해주시면 잘 정리하고 준비해서 이번 회담이 의미가 있는, 정말 내가 여러 번 걱정하고 이야기했던 그냥 만남으로 그치고 들러리만 서는 이런 회담이 아니라 국민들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지금 총체적 난국에 빠져있는 국정을 회복하는데 조그만 돌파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신각수 대사님 그리고 또 우리 정인교 교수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실 텐데 이 말씀까지 감안해서 앞으로 우리 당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많은 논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방금 우리 대표님 소개를 하셨습니다만 일본의 경제 보복의 원인과 해법과 관련해서 오늘 정책의총에서는 신각수 전 주일 대사님과 정인교 인하대 교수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먼저 신각수 전 주일 대사님 어려운 시간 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공개, 예, 우리 언론인과 여러 보좌진 여러분, 오늘 발표는 일단 비공개로 우리 언론인들께서만 먼저 그럼 좀 이렇게 비공개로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언론인 여러분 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